안녕하세요. 오늘은 언박싱 해볼 거예요. 요거랑 요건데, 요 상자는 에어팟이고 에어팟 프로, 요거는 케이스예요. 한번 같이 뜯어보실까요? Go go! 짜잔! 한번 뜯어볼게요. 사실 케이스가 더 기대돼요. <laughs> 제가 산 거 이 펭수 케이스랑 피글렛 케이스랑, 어, 투명이 더 제 대망의 에어팟 한번 뜯어볼게요. 와, 이렇게. 와, 제조년월 이천이십 년 에이프릴 사월. 오, 오. 우선 그 전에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은 케이블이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일 세대랑 이 세대와 다르게 ear tab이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사이즈가 여기 S, L 이렇게 있고, 아마 지금 여기에 있는 거는 M일 거예요. 제가 후기 많이 봤거든요. 이제 한번 제 핸드폰이랑 페어링을 해볼게요. <gasps> 최대 키자마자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왔어. 오른쪽. 아, 처음에, 어, 됐다. 요렇게 핸드폰에 떴거든요. 그럼 이거 잠금 해제하여 연결을 눌러볼게요. Face 아이디 해야 되네.
에어팟 프로. 쌍으로 연결을 해야 되나 봐요. 이게 왼쪽. 오, 이제 소리 들렸어요. 띠롱 하고 소리가 들렸고, 오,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에어팟 프로. 여기에서 이쪽을 꾹 누르면 지금 주변 소음이 다 들리거든요, 저한테. 그런 다음에 이거를 다시 꾹 누르면 지금 주변 소음이 진짜 어느 정도 다 잡혀 있어요. 그리고 두 번 누르면 다음 곡으로 가고요. 세 번 누르면 이전 곡으로 다시 가거든요. 이거는 이쪽만 되는 건가 봐요. 이걸로 조절을 하면은 아주 손쉽게 기능이 전환이 돼요. 전 이 노이즈 캔슬링 되는 거랑 이게 너무 신기해요. 어, 약간 어디 공연장 이런 데서 막 <laughs> 얘기하는 느낌이고, 그래서 되게 신기한 느낌이에요. 이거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전할 방법이 없나? 음, 기존에 그 QCY 제품을 썼을 때는 좀 외형은 되게 좀 비슷한 느낌이기도 하면서도 이거 ear tip이 있는 게 좀 달랐잖아요. 이렇게 보여야 되나? 그리고 얘는 버튼이 이렇게 아예 누르는 게 있어요. 이렇게 두 개, 뭐 세 번 누르는 걸로 기능이 전환되고, 터치식은 아니죠. 약간 버튼 누르는 식으로 돼 있고, 이게 좀 저렴한 제품이라서 그런지 통화 음질이 정말 현저히 떨어지고, 대신 음악을 듣는 데는 저는 크게 어려움은 없었어요. 근데 많이 끊긴다는 느낌? 연결이 계속 지연된다는 느낌은 몇 번 받았었는데 그렇게 힘든 거는 못 느꼈었거든요. 우선 디자인적으로도 여기 이렇게 해서 넣는 거 이렇게 비교하면은 완전 다르죠. 그리고 제가 동생이 쓰는 일 세대 에어팟도 가져와 봤는데 거의 크기도 엄청 살짝 더 커진 느낌이고, 엄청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하더라도 얘가 살짝 더 크죠. 아, 되게 치실통 같기도 하다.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오른쪽만 꺼내서 비교를 해볼까요? 기능들은 거의 제가 볼 때는 그 노이즈 cancelling이나 이런 부분 말고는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돼가지고 우선 생김새만 봤을 때는 확실히 ear tip 있는 거랑 여기 없는 거. 저는 왜 아이폰 일반 이어폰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제가 이렇게 생긴 거는 귀가 귀 구멍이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크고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늘 얘를 원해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 큐씨와이를 선택한 것도 맨 처음에 에어팟을 버리고 이 아이를 선택한 것도 그런 이유에서였고, 블루투스 이어폰을 쓰고 싶었거든요, 그때. 근데 얘를 나온다고 했을 때 선뜻 가격 때문에 <laughs> 빨리는 못 샀지만 결국에는 샀습니다. 질렀어요. 여기가 에어팟 프로 삼 세대고요. 여기가 에어팟 일 세대예요.